자, 천오백삼십이 번을 보니까 다음 그림과 같이 자, 가로 열 칸, 세로 열 칸, 총 백 칸 네, 이루어진 표에 일, 삼, 오 홀수들 십구까지 해가지고 수를 다음의 규칙을 가지고 채워넣었을 때 표에 채운 모든 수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요. 잘 보니까 일이 있고 삼, 삼, 삼이 있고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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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가 있고 그 다음 뭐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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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이 있고 뭐 구 이렇게 있고 쭉 가서 뭐 십칠 이렇게 있고 십구 이렇게 있잖아. 이것들을 다 더하래. 결국 우리가 이런 문제 있잖아. 뭐 그림을 줘놓고 더하라는 문제는 규칙성이야. 어떻게든 눈을 크게 뜨고 눈에 불을 켜고 반짝반짝 빛나는 눈으로 규칙성을 발견해야 돼요. 어떤 규칙성이 있나? 그 한번 봤더니 나같이 멍청한 사람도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네. 일단은요, 얘를요 내가 에이 원이라고 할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기역자 있죠. 이렇게 기역자, 이렇게 기역자 삼만 있는 것들 한번 더 해볼게. 일끼리 더하고 삼끼리 더하고 오끼리 더하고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삼을 몇 번 더했어요? 세 번 더했죠? 그럼 삼의 제곱이네요. 그 다음에 오끼리 한번 더 해볼게. 그럼 얘를 에이 삼이라고 할게. 그러면 오를 몇 번 더했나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오를 다섯 번 더했네요. 오의 제곱이네요. 야, 끝났죠? 그지? 이런 식으로 어디까지 가니? 음, 열 개니까 A에 십까지 가겠죠? 마지막에는 십구가 몇 개 있어? 열아홉 개 있을 거니까 십구가 열아홉 개고 십구의 제곱이 되겠네. 결국 이것들을 다 더하는 거니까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쭉 가서 십구의 제곱을 할 거고, 얘를 시그마로 쓰면 k는 일부터 십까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잖아. 아, 그잖아. 일 집어넣으면 일의 제곱, 이 집어넣으면 삼의 제곱, 삼 집어넣으면 오의 제곱 이렇게. 자, 정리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에 더하기 일이고, 그럼 네 배에 k는 일부터 십까지 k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에 k는 일부터 십까지 k 더하기 일이 열 개니까 십이네요. 잘 보세요. 자, 사 곱하기 요거 계산하면은 삼백팔십오. 자, 마이너스 사 곱하기 요거 계산하면은 오십오 더하기 십이고, 자, 사, 오, 이십, 음, 사, 팔에 삼십이, 사, 삼십이, 음, 마이너스 이백이십 더하기 십이니까 어, 정답은 천삼백삼십이 되겠네요. 음, 계산하면 사 번이고요. 잠깐 내가 여기서 삼백팔십오랑 오십오 바로 간 거 이해 안 가는 친구들을 위해서 보충 설명을 해줄게. 자, 이게 이해가 가는 친구들은 그냥 영상 끄면 돼. 안 가는 친구만 다시 한번 봐봐. 자, 이런 거야. 음. 자, 우리가 일부터 십까지 k제곱, 자연수의 거듭제곱 공식은요. 자, 육분의 자, 십이니까 십 집어넣고 얘보다 일 큰 거 집어넣고 둘 더한 거를 집어넣잖아. 자, 마이너스 네 배에 이분의 십이니까 십에 십일이죠. 아, 불안하다. 다 정리하자 그냥. 우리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제곱은 자, 육분의 n에 n 더하기 일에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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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엔 더하기 일이죠. 음, 이엔 더하기 일이고요. 자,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는요. 자, 이분의 n에 n 더하기 일인데 지금 n 자리에 십이 들어갔죠? 십, 십, 십 집어넣은 거야. 그러면 십, 십일, 이십일. 여기서 n 자리에 십이 들어갔잖아. 십, 십 집어넣었어. 그럼 십, 십일 되잖아. 그죠? 더하기 십이고요. 자, 계산하니까 약분하면 요거 삼, 요거 오, 요거 일, 요거 칠. 오십오 곱하기 칠은 삼백팔십오. 그죠? 삼백팔십오. 사 곱하기 삼백팔십오. 여기는 오 곱하기 십일은 오십오. 사 곱하기 오십오. 더하기 십이고 여기서부터는 아까랑 똑같아. 정답은 천삼백삼십이고 자연수의 거듭제곱 공식 암기 못한 사람, 익숙치 않은 사람은 좀 계산력 강화 연습을 좀 더 할 필요성이 있겠네요. 정리할게요.